반갑습니다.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 네, 이거는 제가 방송하다가 이제 느꼈어요. 하고 싶은 그런 욕심만으로는 안 되겠더라고요. 이게 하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. 지금 벌써 한 복귀한 지 2개월 됐는데 아닌 것 같더라고요. 벌크업이요. 벌크업을 지금 2개월째 하고 있는데 아닌 것 같아. 해보니까 약간 살도 빼고 싶고 다시 체중이 좀 많이 늘어가지고 방점 아니에요. 방점을 내가 왜 해? 방점 안 합니다. 벌크업 안 하는 거지 방점은 안 합니다. <laughs> 야, 찾아 쳐봐라. 아니야, 형님 아니에요. 아니, 벌크업을 접는다고 님들아 왜 그래? 왜 그래요 님들아? 벌크업 2개월 동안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살이 찌고 있는데 지금 좀 많이 쪘어요. 살이 보면은 살이 옆에서 보면 이래요 지금. 이래요 지금. 봐봐, 존나 많이 쪘어. 그래 좀 빼려고 살을 좀 약간 굴곡이 지금 없어졌으니까 몸이 좀 약간 그래요. 별로 안 이쁘잖아 몸이. 네? 인원 투입해주려고 그랬는데 호스팅 어디였다. 아, 형님! 미안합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부로 다이어트 선언합니다. 밥을 많이 먹고 있는데 하루에 이제 밥 같은 경우는 5끼, 한 끼에 밥, 쌀 이제 밥을 400g 먹고 닭가슴살 100g, 400g 100g을 총 5번. 밥을 2kg 먹고 가슴살을 500g 먹는 거예요. 2.5kg 하루에 먹는 거를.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점점 점점 늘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약간 살컵이 돼가지고 줄이는 게 맞지 않나 싶어가지고 한번 예전 아프리카 시절, 남캠 시절 얼굴이 없기는 한데 그때 얼굴로 돌아오고자 한번 체중을 좀 줄여보려고요. 지금 먹는 게 현재 밥 400g, 가슴살 100g, 이거를 곱하기 5. 이거를 하루에 2kg 500g 먹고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은 것 같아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, 이제 다이어트 할 때는 일단 짜봤어요. 밥을 300g, 닭가슴살 100g 요렇게. <laughs> 그게 다이어트예요? 다이어트야 이거. 다이어트예요. 아니 이게 님들 조심해야 될 게 빡세게 진짜 막 그게 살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아, 물론 빠지긴 해. 빠지는데 진짜 심하게 줄여가지고 그런 관리를 하면은 나중에 요요가 오고 근손실이 오고 근손실이 오고 근손실이 와요. 안 돼요. 그러면 근손실 오면은 <laughs> 장난이고 그냥 천천히 줄이는 게 가장 안정적이고 이제 약간 몸에 안 좋은, 약간 혹시라도 몸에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천천히 줄이는 거지. 한번 이렇게 줄여보고 한번 해보려고요. 네, 다이어트를. 어떻게 이거 운동에서 여친 만드시게요. 여친이요? 만들 수 있어. 만들 수 있습니다. 지금? 안 만드는 거예요, 저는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만들 수 있는데 안 만드는 거다. 충분히 가능하다. 아, 진짜로. 아니, 근데 안 보여줬나? 내가 안 보여줬나? 제가 옛날에 연락했던 거 여자랑. 충분히 만들 수 있다. 이거 보세요. 제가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하는지 여자한테. 봐봐! 약간 요런 느낌. 얼마나 로맨틱하고 얼마나 보이죠 지금? 나 운동하고 있어. 어? 어디서? 야, 멋있다. 지바 헬스장 키키키키. 혼자 하고 있는겨? 응, 혼자 하고 있지. 좋네. 나 왠지 혼자는 못하겠더라. 발레 말고 헬스도 해? 얘가 발레를 하거든. 발레를 해가지고 제가 물어봤습니다. 발레는 운동이고 운동은 헬스야.
이 뭔 개소리야!
<laughs> 아니, 헬스 말고 필라테스 다녀. 이러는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. 어? 필라테스까지? 혹시 3대 몇이야? 근데 답장이 왜 없지? 이 뒤로 답장이 없어가지고 왜 그럴까? 모르겠네. 안 까였어. 아, 까인 거 아니에요. 무슨 말씀이에요. 다른 거 보일게. 다른 거 기다려. 다른 거 줄게. 얘가 보니까 엽떡인가? 뭘 매운 거를 올린 거야. 엽떡을. 이걸 어떻게 먹어? 매워서 죽는 줄. 자? 알지 얘들아? 할 때 자? 자니? 약간 그런 연락. 그렇게 달달하게 접근을 하는 게 좋아요. 혹시 3대 몇이야? 아니 누군가 했네. 그래서 어떻게 했냐? 기회 되면 보충제 한잔 하자.
아, 안 돼!
<laughs> 아니 굳이 왜 보충제야. <laughs> 커피도 아니고. 아니야 아니야. 얘가 튕기는 거야. 얘가 튕기는 거야. 튕기는 거. 그러니까 밀당하는 거지 나한테. 내가 밀었으니까 자기는 당기고 이제 다음번에 얘가 날 밀면 돼. 근데 왜 밀질 않냐 나? 왜 안 밀어주냐? 야, 왜 너 안 밀어? 그대로 밀질 않네 얘가. 이상하게. 백서님 남자 좋아해요 여자 좋아해요? 일단은 그게 구분 지어야 돼요. 난 가슴은 남자 가슴을 좋아해요 여자보다. 남자 가슴을 더 좋아하고, 왜냐 남자의 그 사이즈 나는 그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남자 가슴이 더 눈이 더 많이 가고, 여자? 여자가 후면 삼각근이 이쁘면은 눈이 가지 않을까?